자, 칠 번. 자, 처음에는 이렇게 건너갑니다. 한 번, 두 번. 횟수는 내 마음이에요. 자, 그래서 어, 한 번 더. 자, 허리 뒤에 이렇게 허리 내려서 사람이 많으니까 뒤에 숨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손 잡고 이렇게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여자 앞에서 사람 많으니까, 사람 많으니까 그래서 탁 밀어서 어깨 잡고 텐션 줘가지고 같이 돌아서 땅. 자, 제 역할 바꿔보겠습니다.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못해도 예쁘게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뒤에서 카트합니다. 카트. 이제 허리에서 마무리. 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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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트. 어깨 잡아서 카트. 돌려서 원위치.
한 번 더 보여주시죠.
한 번 더 할까요?
네, 요거 어, 좋네요.
네네네.
아주 재밌습니다.
네. <laughs> 칠 번 발 카트입니다. 한 번, 두 번, 허리로 건너가서 돌려서 뒤에서 카트. 그 다음에 허리에 손으로 카트, 카트, 카트. 한 번 더. 어깨 잡아서 카트. 돌려서 원위치.
잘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왼손 어, 팔 번. 자, 이거는 우리 팔 번 발 들어가서 이렇게, 이렇게 툭, 툭 쳐주면 좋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서서 여자 나가는 거, 손목. 이때는 여성분도 팔자 안 빠지게 조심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겨드랑. 이렇게 겨드랑은 나란히 볼 때, 여자가 이렇게 나란히 볼 때 뒤통수 보고 당겨주시면 돼요. 그래서 마무리는 쳐가지고 같이. 자, 역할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
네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팔 번 손바꾸기 카트입니다. 올라가서 손을 높이 들고 툭 치고 툭 치고 카트 돌려놓고 손목 이리와 보내고요. 이리와. 자, 보내고 겨드랑을 잡아다닙니다. 한 번, 두 번씩 합니다. 카트. 자, 툭툭 돌려서 원위치. 팔 번 손바, 손바꾸기 카트 하겠습니다. 자, 손을 높이 들으세요. 탁 치고 툭 어깨. 자, 돌려놓고 손목 이리와 저리가 이리 오세요. 겨드랑을, 겨드랑을 이리 와요. 돌려놓고 겨드랑. 자, 돌리고 툭탁 돌려서 원위치.
왼손으로 구 번인데요. 모시기라고 이렇게 좁은 데서 여자 안 돌게 하는 기술이에요. 이렇게 모셔주시면 됩니다. 네 번이 좋은데 구 번만 할게요. 여기서 그대로 여자 뒤에 숨어주세요. 이렇게 가지고 목으로 보내고. 한 번 하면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목으로 보내고.
자, 여기서, 여기서 보시죠. 텐션. 사박자입니다. 이렇게 텐션. 자, 이번에는 여기서 들어서 짱 텐션. 한 번 더 할까요? 이렇게 들어서 짱 텐션. 마무리는 그냥 사선 이렇게 역할 바꿔볼까요?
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모시기를 한번 하겠습니다. 모시기 두 번 하겠습니다. 잘 보여주기 위해서 모시기 두 번 했고요. 자, 허리 뒤, 허리 위에서 카트. 자, 목으로 보냅니다. 다시 한번 허리 뒤 카트. 자, 목으로 보냅니다. 자, 여기서 텐션. 땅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두 번. 자, 들어서 텐션 하겠습니다. 땅. 목으로 말고요. 들어서 한 번 더 텐션 했습니다. 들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원위치.
한 번 더 해보실래요? 너무, 예, 이거는 많이 써볼 것 같은데.
한 번. 네, 되게 좋아요.
예, 그냥 배우시라고 그냥.
재밌어요.
예.
네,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모시기 두 번 하겠습니다. 자, 모시기 한 번. 자, 한 번 더 모셔드릴게요. 자, 허리 뒤에 카트, 목으로 가서 카트. 다시 한번 허리 뒤 카트. 카트, 목으로 가서 카트. 여기서 텐션, 빵, 한 번, 한 번, 두 번. 자, 들어서 다시 한번 텐션, 땅, 목으로 한 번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땅, 목으로. 자, 돌려놓고 옆에 쓰겠습니다. 끝.
왼손, 어, 백 스텝이 되겠습니다. 백 스텝은 이렇게 잡고, 아, 이렇게 여자를 이렇게 안 돌리는 기술이에요. 그래서 한 네 번인데 두 번만 하고, 여기서 이렇게 해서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서서 두 번이나 세 번. 그래서 자, 여기서는 이제 낚시. 이때는 이렇게 해서 여자를 내 주위를 돌게 해서 막아줍니다. 그래서 밀어주고 여기서 탁 놓아요. 그리고 남자도 돌아서 같이 쓰시면 됩니다. 자, 역할 바꿔가지고.
네. 제가 한번 백 스텝 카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백 스텝을 한 번, 두 번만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텐션을 한번 말아서 텐션, 땅, 텐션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텐션. 텐션은 말고 여자 한 바퀴 낚시를 하면서 뒤에서 카트 안으로 딱 손을 놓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네.
네, 잘했습니다. 한 번 더 해봐요. 어, 너무 잘하신다.
한 번 더 할까요?
아, 너무 잘하신다.
아, 재밌네요.
네. 네.
자, 백 스텝을 하겠습니다. 두 번. 한 번, 두 번. 자, 여기서 텐션 말아줄게요. 텐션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말았을 때 여자를 한 바퀴 돌릴게요. 돌리면서 뒤에서 카트 손을 놓습니다.
왼손 아, 십일 번 틀어주기는요, 일 번 발로 건너가서 이렇게 어깨를 잡아줍니다. 그래서 여자를 안 돌리는 기술인데 우리는 그냥 바쁘니까 두 번만 할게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막았어요. 앞에 사람이 많으니까 제자리에 서서 허리 뒤에 숨어. 제자리에서 사람이 많으니까. 그래서 돌려놓고 가슴의 손으로 치는데 돌려놓고 여기서 딱 잡았다가 놓으면서 같이 돌아서 씁니다. 자, 아까
네, 제가 한번 남자 역할 해보겠습니다. 틀어주기 카트를 하겠습니다. 틀어주기를 두 번만 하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 했습니다. 뒤에서 카트, 허리에서 카트. 자, 목을 말아서 가슴에 손. 자, 여기서 손을 놓고 원위치.
한 번 더 해볼게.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틀어주기 카트를 해보겠습니다. 틀어주기 두 번만 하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. 자, 목으로 카트, 허리 뒤에서 카트, 목으로 말아서 가슴에 손을 하겠습니다. 돌려놓고 손을 놓고 원위치.